Hey, pretty baby, am I in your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don't think you here no. no, no. I just wanna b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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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just wanna be with you. I just wanna be with you. I just wanna dance. i okay. 응? 어, 응. 아, 맞아, 맞아. 여러분, 이제 엑스트라 운동할 때데 어... 어... 그래요, 지난번에 못한 줄넘기를 해야 되겠어요. 2분 맥스 줄넘기, 지난번에 하다가 제가 체력이 안 돼서 망했거든요. 오, 나도 아니한테왔 차를 더 그러박 저희 박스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 주차장 옆에 보랑이 있거든요 거기 차가 차가 빠졌대요. 그래서 오늘의 그 운동, 차차 아, 네. 차 데드리프트. 차 데드리프트 하러 가야되긴 생겼는데요? 근데 지금 사람이면 되는 게 지금 기계차를 불러서 드느냐, 여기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들러가느냐, 지금 은혼 중이신 것 같아요. 한번 구경하러 갈게요 차가 어떻게 따라오길래 도대체 사람을 불러서 해야되는건지 어디까지인거지? 여기..저기 t 동 n o 요졌졌어기 t know. I d o 기서 k n 그.. w 네. 아, 지금 o n 사람 n o w I don't know. I don't k 는 o w I d 어? n t k 어 o w <laughs> 아, 그거... 왜 이렇게 됐어? <laughs> <laughs> 왜대로살아보어 <타락하고 있어? 웃음> 여러분. 이 차를 제가 친구 차였어요. 빠진 차. 차가... <laughs> 아, 아, 운동하러 왔는데 차가 빠졌네요. 맞지? <웃음> <웃음> 아, 원 오고 거기. 왜 이렇게 되셨죠 차를? 아, 차를? 아아 네. <laughs> 눈썹 문신을 아, 얼마 전에 해가지고 아, <laughs> 아. 아. <laughs> 왜 <이렇게> 되셨어, <laughs> 지금 짱구 거든명해왜 이렇게 되셨죠 차를? 아 남자친구 였나요아 <laughs> 지금 타고 있어 아니 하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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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신경안 쓰고 있었 어? 어 남자친구가 그랬다. 아, 아, 내가, 내가. 내가 아, 내가 그런 걸로 하죠. 결론 퐁당. 아니, 사람들 불러서의 길마다 불러서 가고 싶것 같아. 아니, 근데 3명이 들어갔나? 여기 밑에 사람들 많아. 아, 근데 나 너무 창피해. <laughs> 제에 사람들, 제주크 <제습트> 사람들. 같은 박스인으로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도와주지 않을 까 같아. 해볼까? 어. 가자. <laughs> 여러분, 사람들을 불러보아서 한 번, 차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웃음> <웃음> 여러분, 그, 아니, 나도, 언니가 오늘 어서 오고 싶다. 어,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laughs> 지윤님차좀 들고 가실래요? 아, 왜그래 <laughs> 일단, 차들 사람 파티원을 모집하러 갑니다. 아, 진짜 언 아충 아니, 지금 차를 좀 들어야 될것 같아. 좀 파티원을 모아서 가면 되지 않을까요? 안 될까요? 이 친구 찬데. 여러분혹시차 도와주실 래요요 아, 그래요? 가볼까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요 아, 그요 구경 일단 구경이라도 한번 가보시고. 구경 이 구경 많이 도와주세요. 희재야 희재야. 여기 대대 0키로 이딴 계시는 분들 다 나오세요. 여러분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 친구 좀 도와주세요. <웃음> 아, 니아하는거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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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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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앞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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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거 아니, 아

If you open up your eyes you're drifting out to sea You can just to me And make it to the other side <laughs> It's start to tiny step so gentle boy got to spot in your eyes you start to the time <laughs> <laughs> 와차 데드리프트 성공했습니다. <웃음> <웃음> 차가 무사히 나옵니다. 와. 운동하러 온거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해 주셨어요 우 너무 좋아왜 하셔야 되는지 알겠죠? 이런 일이 다 있지. 장신기하다 그니까. <끝> <끝> 여러분 운동하시면 하도 뜹니다. <끝> <끝> 여러분 헬스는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땅대드가 안 돼요. 땅대드가. 땅대드 하시려면은 큰 힘이 <끝> 돼. 여러생 차도 들고 o k 생 n t o my love and t r o